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칠월 이십육일이고요. 오늘도 어, 그 토담다육 토요일 라이브 방송을 오후에 조금 했었는데요. 그래도 조금 뭔가 아쉬워서 이렇게 딱 한 모듬만 한 모듬만 모아서 삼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것이 많이 있으니까 찬찬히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면 제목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첫 번째 모듬 삼만 원 요렇게 표시되어진 스티커 구성인데요. 자, 이것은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 중에서 선별종, 음, 그 요적태선이라고 하는 선 자체가 굵고 진하고 아주 아주 강렬한 그런 무늬를 얘기를 하는데, 음, 분지를 해서 군생이 되었습니다. 사두, 또 이두, 일두 요렇게 보여서 한 칠 두 정도 되는, 음, 칠 두 정도 되는 지금 얼굴이 보여지는데, 아, 제가 또 껍질을 다 일일이 까서 조금 제거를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저는 <laughs> 껍질 까는 것을 그렇게 즐겨하지 않아서, 자, 살짝 벗겨서 얼굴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지금 막 벗겨서 점점 차츰 더 선은 진해지는데요. 이렇게 사두, 이두, 일두 요렇게 칠 두짜리 알알 칠일사 요적태선 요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조금 그 또 흔하지 않은 귀한 종류에 들어가는 앵겔리케 삼두, 요렇게 또 앵겔리케 꽃도 특이하고 예쁘고 야화이기도 하고, 음, 동글 넓적하니 아주 아주 또 개성지게 생긴 앵겔리케를 삼 두짜리를 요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마니어리아눔 교배종인데요. 정말 정말 사이즈는 작지만, 음, 삼 두 정도 되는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자, 마니어리아눔 자체가 요즘 굉장히 고급종으로 인정을 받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요것은 정말 기-, 잘 키우시면은 굉장히 대박 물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확인을 <laughs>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어, 요렇게 아주 아주 예쁜 얼굴의 마니어리아눔 교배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작지만 귀동이. 자, 그리고 가탈피에서 조금, 어, 물도, 물듬도 조금 약하고 사이즈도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대형종의 멋진 빌로붐 종류인데요. 요렇게 쌍두짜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트렁카팀 루디아에라고 하는, 음, 트렁카튬의 약간 그 원숭이 얼굴, 굉장히 각진 얼굴이 매력적이면서, 음, 보라색으로 빨강색으로 물들면서 도트가 강렬하기 때문에 트렁카튬 중에서 꽤 고급으로 통하는 그런 루디아의 종류인데요. 일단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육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차는 얼굴, 또 이번에 분지를 해서 얼굴 수가 꽤 많습니다. 자, 이렇게 루디아에, 자, 그리고 선물처럼 따라가는 화분 한 가지가 가는데요. 굉장히 멋스러운, 이렇게 살짝 사람 얼굴인 듯 아닌 듯 이렇게 토분 느낌의, 어, 아주 심어 놓으면, 심어 놓으면, 어, 멋질 것 같은데 약간 단점이 있습니다. 요게 약간 다리가 따로 있지 않아 가지고 약간 이렇게, 어, 그 살짝 그 안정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고 막 넘어지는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음, 다이소에서 이렇게 다리 실리콘 이런 것을 이렇게 몇 개 붙여 가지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무난하게 장식용으로 놓으셔도 아주 아주 멋진 모습의 아주 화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도, 음, 약간 <laughs> 그 약간 아무튼 분위기가 굉장히 분위기가 토속적이고 재미있는 화분 한 가지까지 해서 이렇게 이육공일 번 다섯 포트 플러스 수제 화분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